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제로엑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최고가를 찍은 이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혼조세를 보이다가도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 겠는데요 특히 최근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문의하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을 고르게 주어 담는 지혜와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제로엑스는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하면서 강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데요. 겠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되면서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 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6일만에 다시 한번 최고가를 갈아치웠는데요. 이후 조정을 받으며 92K 부근에서 매물을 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짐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지입타점과 매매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눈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 또는 좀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올해 3월 고점을 찍은 이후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요 오랜 기간 동안 저점을 형성한 이후 최근 비트코인이 살아나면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요 저항대죠 요 라인에서 바로 맞고 윗꼬리를 달고 밀리는 모습인데요 현재 라인에서 버텨주게 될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단 매물대까지 즉 윗꼬리까지 치고 올라가는 단기 흐름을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다시 한번 강한 변동성이 나오면서 이 라인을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추가 상승과 함께 다시 한번 1,000원 라인까지 2차 목표가 잡고 대응 가능하겠는데요. 다만 비트코인이 현재 고점에서 지지를 받아 주면서 강한 하방 압력을 받지 않고 버텨 줄 경우 혹은 다시 한번 추가 상승 흐름이 나와 줄 경우에는 이 라인이 문제가 아니고 이 라인까지도 치고 가는 흐름 충분히 기대해 볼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 이런 고점에서 물려 있다면 현재 라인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점 충분히 잡아줄 수 있겠고요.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이 라인에서 일부 정리하면서 손실폭을 줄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시장에서 여전히 저점에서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혹은 급등을 노리고 있는 코인들이 여전히 많이 있는데요. 지금은 그런 코인들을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가 수익률의 차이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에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직접 문자 주셔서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 주시면 됩니다. 또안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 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